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최설아입니다. 우리 3학년들이 하는 생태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3학년들이 하는 생태 프로젝트의 이름은 바로 소우주입니다. 소우주 생태 프로젝트는 소중한 우리 주변 것입니다. 우리 주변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도전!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라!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서 느낀 점이 무엇인가요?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 되게 지구가 행복해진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왜 급식을 다 먹는가요?
우리가 급식을 남기게 되면 지구가 아파지기 때문이에요.
스티커를 왜 모으나요?
스티커를 모으면 우리가 지구를 얼마나 지킬 수 있는지를 알 수 있어서 모으는 것 같습니다.
왜 급식을 다 먹는가요?
급식을 다 먹으면 지구가 안 아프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면서 느낀 것이 무엇인가요?
하면서 느낀 것은 우리가 남긴 음식 킬로가 더 낮아진다는 걸 알게 됐어요.
밥을 골고루 먹으니 몸도 튼튼해지고 자연도 깨끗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뿌듯하네요. 이상 3학년 최설아였습니다.